다 기화가 된 게 아니거든요. 아침에 넣었는데 하루 만에 보니까 이 정도 많이 떨어진 거예요. 8월이 됐기 때문에 개미산 처리를 할 시기가 됐거든요. 이제 그동안 비가 계속 와서 습도가 높아갖고 개미산 처리를 못했는데 오늘 마이트k를 한번 테스트 할 겁니다. 오후 5시가 넘었는데 저녁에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침에도 30도였는데 지금도 31도거든요. 뭐 비슷한 온도 상황이고 요거를 이제 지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오전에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봤어요. 벌에 별 문제는 없는 것 같아서 지금 해볼 거예요. 요거 지난번에 내검한 거죠. 지난번에 내검한 거. 이제 시트지 미리 깔았죠. 그러니까 이제 마이트k만 올려줄 거예요. 마이트k 올려줄 때는요, 이렇게 따면 돼. 가양에만 이렇게, 네, 한쪽만 따주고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눌러주고서 이렇게 올려주면 돼요. 그냥 이렇게 접힌 게 있잖아요. 개포에 들리게 하는 겁니다. 그게 이렇게 해서 접히게. 그러면 이제 여기서 여기 접힌 게 있으니까 여기 들리잖아요. 그래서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요것도 이제 마이트k 돌릴 건데 미리 따놓을게요. 이렇게 해서 반 따갖고 이렇게 접는 거예요. 이렇게 접어서 눌러 놓으면 돼요. 이렇게 눌러 놓으면 여기 뜨잖아요. 요걸 개포에 이렇게 걸리게 할 거예요. 요것도 아까 봤던 거 시트지 깔았죠? 시트지 깔았으니까 그냥 이렇게 놓고 바로 넣어줄 거예요. 바로 넣어주면 벌은 뭐 이렇게 약한 벌은 아니죠. 지금 개미산에 들어가니까 웅 소리가 나죠? 여기 보면 여기 한번 봐봐요. 이렇게 이제 개포가 이렇게 들렸죠? 이렇게 들리잖아요. 이것 때문에 들리는 거예요. 요거 이제 반을 접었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주는 거예요. 요것도 이제 마이트k 넣어줄 거거든요. 강군에도 넣어줄 거예요. 상당히 벌이 많죠? 벌이 이제 덥다 보니까 이렇게 벌들이 이렇게 뭉쳐 있는 거예요. 예, 강군이라고 소비를 많이 넣어놓지 않아요. 이렇게 공간을 많이 두거든요. 여름에는요. 시트지를 깔기 위해서 지금 벌을 좀 털어보는 거예요. 완전 강군인데 내검액을 뿌렸더니 벌들이 다 들어갔어요. 보여드리고 시트지 깔을게요. 6장이죠. 이렇게 시트지부터 깔을게요. 이렇게 깔아주면 되는 거예요. 그냥 보세요. 이렇게 깔아주면 되는 거예요. 마이트K를 이제 하게 되면 요 마이트K로 인해서 안에 이제 진드기가 떨어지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 까는 겁니다. 보게 되면 여기도 지금 산란이 들어와 있죠? 산란이 들어와 있잖아요, 지금. 산란을 좀 이제 하는 편이네요. 강군인데도. 산란이 좋은 편이죠. 여기도 산란판이고요. 먹이도 이 정도면 뭐 먹이도 적은 건 아니고, 먹이를 요새 많이 주면 안 돼요. 아직 화분도 안 올려주고 있거든요. 자, 이런 벌들 뭐 산란을 너무 많이 시킬 필요 없어요. 지금 여기 산란을 하고 있죠. 여기는 빈 공간에 산란이 돼 있죠. 이 분몽열 발생하기 때문에 여름에 덥기 때문에 그 먹이가 들어가게 되면 열이 나거든요. 그래서 먹이를 많이 안 주는 게 좋아요. 요거는 완전 봉판이네요.
봉판이죠. 아무래도 여름이라서 이제 구멍은 많으네요. 그래도 봉판이 잘 돼 있는 편이지, 이 정도면요. 산란 아주 잘하고 있어요. 먹이가 이 정도면 딱 적절한 거예요, 먹이가. 지금 화분이 여기는 많이 들어오거든요. 여기는 축사가 좀 있어서 옥수수를 많이 심어요, 여기는요. 그래서 화분이 자연적으로 많이 유입되고 있어요. 요즘은 이제 옥수수가 이제 꽃이 필 때거든요. 지금 화분이 잘 들어오고 있죠. 지금 산란이 잘 돼 있죠. 아직까지 왕을 확인하지 못했는데 왕은 못 볼 것 같아요. 산란 잘하고 있으니까 굳이 왕까지 확인할 필요 없지요, 뭐. 이 마지막 장에 없으면 이제 못 찾지요, 뭐. 여기 있을 가능성은 있는데 여기 지금 새알을 많이 놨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지금 5시 반 정도인데 이때 이제 마이트케이를 하면 딱 좋죠. 반 잘라서 이렇게 접어주면 여기 이제 개미산이 이제 개포가 눌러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개포가 여기 들어졌죠? 이렇게 들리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들리면 이제 저절로 나가죠. 이렇게 해서 마무리합니다. 지금 오후 6시인데 지금 온도는 32도예요. 지금 30도에 31도에서 했잖아요. 지금 32도인데 어차피 지금 날씨는 엄청 더워요. 지금 여기 이제 마이트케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새 이제 좀 날씨는 덥지만 한번 개미산 처리를 할 거예요. 어제 테스트를 했고 이렇게 잘라서 여기만 이렇게 접으면 돼요. 이렇게 잘라갖고 이렇게 접어갖고 이렇게 올려주시면 돼요. 올리면 이제 개포가 이렇게 들리잖아요. 개포 들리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리고 여기 이제 공기가 좀 통하는 이런 여름 개포를 쓰시는 게 좋아요. 이건 공기가 통하거든요, 우리. 요거도 이제 뒤에를 걷어갖고 요거를 이렇게 자를 겁니다. 이렇게. 요거 마이트k 요거 파는 데서 이게 칼을 주는 거거든요. 그럼 요렇게 해갖고 이렇게 반만 접어서 자, 이렇게 해서 올려주면 돼요. 그냥. 이렇게 해주면 이제 여기가 들리잖아요. 나가게 되는 겁니다. 지금 예, 개미산 해주는 게 좋거든요. 요즘이 산란이 좀 적을 때이기 때문에 소문은 뭐 열지 않고 이 정도로 해주고 있습니다. 요즘 이제 그 마이트k 처리하는 거는요, 좀 신중을 기해야 돼. 테스트를 해보고. 자, 요것도 할 겁니다. 요것도 마이트k 할 거예요. 이렇게 자르면 되는 거예요. 잘라갖고 그래서 이렇게 반 접어서 눌러주면 돼요. 이렇게 눌러주면 이렇게 들리거든요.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해서 뒤에만 살짝 걷고서 이렇게 이제 꼭 장갑을 끼고 하셔야 돼요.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하면 여기 들리거든요. 여기 들리잖아요. 이렇게 해주면 돼요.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이제 다 할 게 아니라 일부만 할 겁니다. 요 앞에 있는 것만 일부만 할 거예요. 전부 한꺼번에 할 게 아니라 우선 일부만 우선 하고, 이제 또 요거 이제 어느 정도 며칠 있다가 또 한 번 더 할 거예요. 요거 마이트k 했던 거 이제 결과를 볼 겁니다. 아직은 뭐 지금 기화되고 있는 중이지만 좀 한번 확인을 해 볼 거예요. 날씨가 워낙 지금 30도가 넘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완전히 기화가 된 게 아니고 우선 기화가 되고 있는 거니까 이 마이트K는 장기 처리예요. 잠깐 내려놓고 안에 좀 살펴볼게요. 깔아줬으니까 안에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이제 저도 이제 마이트K는 처음 사용하는 겁니다. 올해 보조약품으로 나온 건데 이거는 마이트K를 전날 저녁에 넣고 하루 반이 되었어요. 지금 산란의 지장을 받는지를 보는 거예요. 이걸 마이트K를 올려놓으면서 어떤 지장이 있는지 벌이 착봉에 문제가 있는지 잠깐 보는 겁니다. 왕은 여기 있어요. 여기서 지금 산란하고 있죠. 이게 이제 뭐 벌들한테 그렇게 크게 작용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이게 개미산 겔로 되어 있는 거라서 강하게 작용하는 것 같지는 않아요. 지금 CTG 깔아놨는데 CTG도 한번 보겠습니다. CTG에 이제 뭐 진드기가 떨어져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왕을 확인했으니까 이거 꺼내놓고서 요것도 하루 반 된 건데 진드기 확인을 하는 거예요. 진드기가 꽤 나왔네요, 지금요. 지금 많이 떨어졌지, 진드기가. 마이트K를 넣고 하루 반이 지났는데 효과가 있네요. 지금 진드기가 많이 떨어졌어요, 지금요. 저기 온도가 높아도 마이트K 효과가 있다는 얘기죠. 요거 이제 대략 이렇게 쉬어봤을 때 한 70마리 이상은 될 것 같아요. 개미산 겔이기 때문에 계속 효과가 있는 거기 때문에 계속 넣어놓겠습니다. 더 떨어지는지 이제 넣어놓고서 한번 볼 겁니다. 지금 온도가 높아도 효과적이네요. 좀 효과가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마이트K가 지금 괜찮으네요. 써보니까 벌들한테도 그렇게 동요하지도 않고, 저도 지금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어제 다 안 하고 이제 일부만 했어요. 지켜보는 겁니다. 이게 개미산 하는 거는요, 조심하셔야 돼요. 아무리 마이트K라고 하지만 만약에 피해가 일어나게 되면 벌한테 큰 지장을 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테스트를 완벽하게 걸쳐서 하셔야 됩니다. 지역에 따라 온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개미산이 들어있잖아요, 겔이. 개미산이 이제 이 봉판 속에서 이제 그 있는 진드기들 있잖아요. 이게 이제 봉판이 까나오면서 현재는 진드기가 겉에 있는 것만 죽었지만 추후에 이제 여기서 까나오는, 붙어나오는 진드기까지 잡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마이트K는 장기 처리해야 되는 거죠. 여기 이제 단기 처리가 아니고 장기 처리입니다. 그래서 장기 처리, 개미산 장기 처리에는 요게 적절한 것 같고, 더운 날씨에는 개미산보다 요게 좀 하기가 편리한 것 같아요. 제가 이제 테스트 해갖고 요거에 대한 데이터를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들려고 이렇게 개포로 눌러주는 겁니다. 전부 걷어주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개포가 이렇게 눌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들리고 있죠. 그래서 여기 또 공기가 통하기 때문에 개미산이 희산되면서 이 우르도 이렇게 나와서 벌통 뚜껑으로 빠져나갈 겁니다. 스티로폼 벌통이기 때문에 그게 안전하죠. 이것도 전날 저녁에 6시에 넣은 겁니다. 요 시트지를 깔아줬기 때문에 시트지 확인할 거예요.
요거도 지금 진드기가 나왔는데 아까 그거보다 많지 않아요. 한 30마리 정도 될 것 같아요. 마이트케이를 한다 해서 벌이 바깥으로 나온다든지 벌들한테 큰 작용하는 것 같진 않아요. 아니면 마이트케이가 올려져 있음으로써 봉판 쪽에 붙어있던 벌들이 밖으로 혹시 퍼져 있나 한번 보는 거예요. 잘 진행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마이트케이를 하기 전이나 한 후에나 큰 변화는 없는 것 같아요. 아무개 개미산이 내려가면서 벌들한테 아무개 영향을 주게 되면 이런 데 벌이 안 붙어 있게 되죠. 근데 지금 전혀 벌들한테는 아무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이제 오전 9시 정도 됐거든요, 지금요. 지금도 온도가 한 30도 정도 돼요. 좀 무리지만 지금 온도가 높아서 좀 약간 무리는 있지만 그래도 개미산 처리를 해보는 겁니다. 그래 이제 나머지는 다 저녁에 했어요. 내놨 때 왕이 딸려나갈지 모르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요게 지금 계속 이 겔이 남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올려놓으면 편리하죠, 이게. 자, 요거는 이제 강군이에요. 이 정도를 강군이라고 하는 거는 제 기준이에요. 좋은 벌들은 다 개상 올리고 있잖아요, 다들. 이 정도면 저는 강군이라고 생각해요, 제 입장에서는요. 요것도 전날 저녁에 6시에 넣은 겁니다. 처음에 올릴 땐 좀 피하는 것 같은데 몇 시간 지나면 아무 작용 안 하는 것 같아요. 요것도 시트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한 3마리 정도 보이네요. 아주 양호한 편이네요. 지금은 벌들이 이제 이 안으로 전부 있지만요, 이제 한낮이 되게 되면 온도가 올라가게 되면요, 전부 바깥으로 가요. 지금 요 산란 잘 해놨죠, 이것도? 이제 개미산 처리를 했기 때문에 한번 안에를 대충 한번 살펴보는 겁니다. 자, 여기도 지금 요거는 지금 먹이장이네요. 요거는 지금 새알을 낳고 있는 거고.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벌이 많이 안 붙어 있잖아요. 왜냐하면 지금 여름이라서 벌들이 많이 퍼져 있는 거예요. 마이트케이를 처리하게 되면 이 까나오는 벌들한테 붙어 있는 진드기가 죽는 거죠. 봉판 속에 있는 것들이 까나왔을 때 마이트케이에서 이제 개미산이 이제 내려가면서 여기 있는 진드기들을 잡아주는 거예요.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장기 처리가 되는 거죠. 한 30개 정도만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또 오늘 또 할 거예요. 계속 추가적으로 해나갈 겁니다. 한꺼번에 다 하면 안 돼. 위험하기 때문에. 지금 온도가 높기 때문에 지금 막 무모하게 막 하면 안 됩니다. 내일도 또 하고 이런 식으로 해나갈 겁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이 마이트케이를 저녁 6시 무렵에 넣거든요. 지금 저녁에 넣는 걸 테스트하기 위해서 아침에 5통을 미리 테스트 해봤어요. 그리고 이제 안전을 확인한 다음에 지금 이렇게 6시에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칩니다.